그거 어디서 배웠어, 영아?
나이스.
나 칸한테
여러분들이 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면은 그거는 정글 탓입니다.
그러니까 용준비라고 보통 안 그러고 빼! 이제 빠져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되게 다급하게 팀들이. 뭐 이게 뭐지? 왜?
언니 리신 한번 해서 스트레스 풀자.
아, 진짜 리신 한 번만 하자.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겠네 언니 근데.
야스오 한번 해볼까? 나 야스오에 재능이 있지 않을까 의외로?
아, 오케이.
해보면?
토시 해야지 토시.
호시?
아, 야스오 어떤 새끼야 밴했어.
아, 나이스.
누가 밴했네. 타요 근데 야수는 어디서 나온 그지 같은 발상이야?
타임 살아있어.
아니 야스오 top이잖아 어차피.
아, 오빠 선 넘지 마세요.
막상 하면 잘할 수도 있잖아. 잘할 리가 없다는 건가?
죽여버렸어.
괜찮아, 어차피 추방자 하나 더 있어. 요네하면 돼.
요네 정글을 갈게요.
아, 지랄하지 좀 마.
난 좀 재밌는 재밌는 챔프 하고 싶어.
아, 나 알리나 노플할 걸. 아, 눈깔이 안 보였어. 눈이 침침해. 내가 늙었나 봐. 어씨.
늙긴 했어.
노란색 가야 돼.
나 아니야, 라코야.
왜 라코님 티어 어딘데?
마오카이 A? 저, 저, 저요?
네.
저 챌린저요.
아.
라코야 에이피 갈까 나 탱 갈까?
알지, 라코님 점프로. 챌린저 구백 점. 맞죠?
야, 카멜이랑.
이거 딸피입니다.
미드 딸피라고?
네.
오케이.
이 제가 이 카멜 제가 묶어놓고 있어요.
네.
응?
아무무 어디로 갔지? 어, 위에 있다. 간,
아무무
아무 여기 있다.
간, 간, 간. 아, 타요야.
카멜 제가 붙어 붙여놓고 있어요.
뭐하냐. 아, 뭐해!
근데 우리
아, top 망했어! 김레인이 내 top 망쳐놨어!
top은 쳐다도 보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니 저기 쟤들 쌍버프야. 쟤들 악마 만들었어.
뭐냐 이거 빨리
아니, 형 안 죽었으면 잡았다니까, 둘 다?
아, 아래로
바로 더블유 바로 더블유 바로 더블유.
노플이요.
나 죽어버렸는데?
와, 나이스!
거리가 안 닿네. 나 플이 없어요.
야, 쟤들 선받자다. 괴물 됐다, 쟤들.
뭐야, 이거 이즈한테 더블유 돼? 이즈한테 더블유 돼?
나이스.
아이고.
이발.
아이고.
가득.
아, 제가 씨에스 할게.
나무한테 지냐? 빡친다.
아픈데.
아무무 개 아픈데?
와우, 아무무 근데 핫픽스 당했어도 세다.
아니, 이거 불씨가 벌써 나왔어.
어, 아마도 내가 잡을 수 있나?
어?
뭐지?
야, 이거는 보험만 해야 돼.
아! 아, 저거 잡은 건데!
Q Q Q Q Q.
여기 와드 있어?
아, 펑켜해가지고.
아, 아마도 여기 있어요. 아마도 있어요.
아니, 쟤들, 제발. 와, 노어시.
나이스!
Top 한 번만 도와줄 수 있냐? 진짜 한 번만 도와주라.
아니.
아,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와봐.
언니 망한 라인 가지 마세요.
내가 어떻게 가르쳤어?
아, 나 진짜, 나 top 숨도 못 쉬겠어. 야, 쟤들 괴물이야.
사실상 괴물이면 내가 가도 져.
가자, 가자, 간다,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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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라 가라.
씨씨 돼?
카, 카밀 내려가, 카밀 내려가.
씨씨 돼? 안 돼?
안 내려가.
아, 이제야 나이스. 빠르게 치느라고.
수고.
솔라리 가면 지크 못 가? 저거?
아, 네.
아, 지크 갈 수가 없냐?
오케이. 나 서폰 유저예요.
도와줘.
서폰 유.
제발 top 한 번만 와줘.
에.
네.
양념 쳐놓은 거 먹으러 간다.
간다.
제드 꿀맛이겠네 아주.
아, 얘 뭐야.
아, 쟤 또 노워시야.
아.
너 진짜 쟤 그럴래?
암냠냠냠냠냠.
야, 쟤도 한 번만 도와줄 수 있나?
아니?
야, 개피 개피.
저 미드 푸시하고 용쪽 갈게요. 팔 죽여버려.
맞았다.
어?
오.
이걸 뺐다고?
아, 내가 갈게. 아!
이걸 어떻게 짠 거지?
플래시.
풀, 풀, 풀.
그래도 플래시.
top은 버린 거야? 설마?
응.
어.
백정 새끼가? 백정 새끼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대체 어디서 배웠어? 그거 어디서 배웠어, 영아?
어, 나이스.
나 칸한테.
여러분들이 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면은 그거는 정글 탓입니다.
못된 것만 배웠네.
그니까.
실력, 실력은 안 배우고.
<laughs>
아, 진짜 마인드만
<laughs>
못된
배웠어.
다음 라인 거 먹으면 되지.
감, 감, 감. 마토야, 물리지? 아, 까비.
음, 맛있겠다. 음, 음.
아, 짜증나네. 아, 한 대를 못 쳤네. 어, 잡았다, 저거. 나이스.
나이스.
뭐야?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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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드.
제주도 간다, 제주도 간다, 제주도.
와, 마토 이거 괴물인데?
아, 아쉽다. 한 번만 좀만 빨랐어도.
아니, 저 소시오패야 뭐야?
탑 차이요. 맞쥬?
정글 차이죠?
아니죠? 또 차이죠?
너네들 그런 못된 거 어디서 배웠어? 누가 top 핑계 대래?
쟤도 노궁이야?
그렇지, 그렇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뭐야.
진짜 이게 든든하게 top에서 버텨서 지금 비비는 중이다.
아이씨, 궁 때문에 죽었다.
와.
진짜 이게 든든하게 top에서 버텨서 지금 비비는 중이다.
뭐야.
언제, 언제 든든하게 했냐고.
이게 내가 안 버텼으면은 저런 상황 안 나왔어.
텔타도 무섭고 일도 도움이 안 되는걸?
아싸, 쟤도 궁 존냐로 박아줬다. 나이스, 바드.
아, 저거 하는 거 없이 킬 딸만해.
아, 나 언제 킬 따냈어? 아, 일 킬 먹었네?
<laughs> 다 자기가 킬 먹은지도 모르고 있어. 아니, 아는 걸까? <laughs> 씨에스 미쳤다. 씨에스.
먹는, 아!
이거 빨리 밀어, 빨리, 빨리.
제발 손대지 말아줘, 내 씨에스! 제발! 그만해!
아, 타요형 씨제이에스가 제일 맛있긴 해.
아 제발 제발 그만해줘. 제발 부탁이야. 안돼 그만해. 내 안경 돌려줘.
대포라인이야, 큰 공다.
안돼 안돼.
대포라인 아니다.
아니, 큐를 왜 거기다 썼어? 쟤네한테 쓰면 딴데. 타요.
와 얘네들 선을 넘어버리니 결국에 넘었네.
아, 라코 영웅병 걸렸다. 라코 영웅병.
아, 라코 던진다.
아.
아이고, 못 살아.
아이그 아이그 아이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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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야? 포쇼피아 옆에 다들.
나이스
어, 타요 보여주나?
나이스.
쟤도 노궁, 쟤도 노궁, 쟤도 노궁.
봤어?
어, 잡나? 포쇼피아 좆됐다.
오.
어, 포, 포화물?
야 근데
오.
<coughs>
진짜 고목 남은 줄 알았어. 박혀있네 사람이. 캐릭터가 그냥 원래 움직여야 되는데 아니
<laughs>
근데 맞춰서 진짜 가만히
그냥 가만히 그냥 박혀가지고
아, 나
있네.
그냥.
토마토.
핑아 안 사요. 핑아 살 돈은 그 아이템 사겠다 나중에 돈 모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와, 레전드.
핑아 존나 돈 낭비야. 어차피 상대가 부정 돈 버는데 그걸 왜 사? 돈 주는 거예요 그냥.
아이고, 또 나대다 죽어.
쟤들 어 근데 쟤들 잘한다 쟤.
저 나이는 한 길만 간다.
쟤 티어 뭐야?
제드 따위 쳐다도 안 봐.
부수고 있어, 슈퍼건들이.
여기 있다.
부셔, 부셔.
여기까지. 아,
오케이!
아!
이게 슈퍼곰돌이다.
나이스.
우와.
와, 카스 깨달았어.
고생했어. 나 쉬러 감.
아, 아유.
안 돼.
아, 돼. 저기 있으면은 계속 해야 될 것 같은 냄새가 오지게 나요. 안 됩니다.